하늘에 불 내린 엘리야의 기도, 사자도 굴복한 다니엘의 믿음, 순종의 횃불로 승리한 기드온, 마른 뼈를 다시 살린 기적의 세대. 불묵을 이겨낸 다니엘 세 친구, 여리고 점령한 여호수아 세대, 유혹을 이겨낸 저 순결한 요셉, 순종으로 세상 바꾼 기적의 세대. 원수들의 공격에도 움츠리지 않고 믿음으로 기적의 문 열어놓을 세대. I believe, I believe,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물살을 가르는 힘찬 연어처럼 세상의 유혹을 다 거스릴 세대, 하나님 나라와 주신 사명 위해 불가능을 가능케 할 기적의 세대. 잠시 잠깐 세상 낙에 안주하지 않고 두려움 없이 하늘 상급 향하는 세대. I believe, I believe, 일으키소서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일으키소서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일으키소서 Miracle generation.
I believe, I believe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We are the miracle generation.
예, 감사합니다. 이번 주 식구들이 다 아팠어요. 애들도 40도 넘어가고 열 이렇게 하고, 집사님도 교통사고고 나서 계속 치료받고 결국은 삑사리가 나는군요. 네, 그렇지만 그거를 평하는 것은 아니에요. 아니 전문가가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것을 평하는 것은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네, 어려운 일인데. 네, 다시 한번. 예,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teaching과 preaching과 힐링을 잘 하시는, 가르치시는 그러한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을 때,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하는 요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말씀 맺고자 합니다. 7절을 주목하시고요. 그리고 10절을 주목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셨어요. 이것이 공동체를 위한 최소한의 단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intention은 그 다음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가라사대 말씀하셨어요. 가르치셨어요. 어디서든지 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예, 옛날에는 여성과 유아는 숫자를 세지 않았던 시대. 참 우리 기독교가 들어가서 여성해방이 일어나고 하는 건 하나님께 참 영광 돌릴 그럴 일이죠. 그 시대 상황을 고려한다면 오늘 10절에 보면은 네 집에 들어가거든 하는 것은 다른 한 사람을 상정을 합니다. 그죠? 제자 둘이 짝지어서 말씀을 전하러 갔는데 어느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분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나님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아, 예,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말씀 전하라고 하신 분들을 영접하라고 그러시는군요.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손님 방을 내드리고, 자, 우리 집에 편안히 거하시면서 마음대로 전도하십시오. 여기는 얼마나 묵으실 겁니까? 예, 지금 일정상 한 달 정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여러 이제 종들에게 손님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잘 수발을 해드려라. 그렇게 한다면 모두 몇 명이 같이 사역을 하게 됩니까? 3명이 하게 되죠. 예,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점들을 곳곳에서 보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친히 preaching을 하시거나 힐링을 하실 때, 그때는 특별히 누구를 데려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려가셨어요. 그리고 그 외에 12 제자를 동행하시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70명, 72명의 제자들이 있었고, 이 제자들이 마가의 오순절 다락방에서는 120명이 있었고, 또 사도 바울께서 저쪽에 고린도에 편지를 보내실 때는 무려 500명이야. 예수님 부활하신 걸 봤다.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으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더구나 21세기에 너무나도 복잡하고 바쁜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은 숫자적으로 적어도 3명 같이 한 팀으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 삶의 원리는 고대 중국 글자 가운데서 삼정이라고, 쓰기가 좀 어렵죠? 이렇게 가지고 탁자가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의 그런 한자죠. 삼정, 석삼자에다가요. 삼발이 하는 그런 것이요. 그래서 최소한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기 위한 그러한 단위로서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랬을 때 혈연을 떠나서 우리 교회가 교인들로서 모일 때 최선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은 3분 이상, 세 가정 이상. 그러면서 거기서 제직회도 일어나고 당회도 일어나고 공동회도 일어나고 하는 이 원리를 말씀을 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이 journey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1월 말이면 구역 모임을 하시게 되고, 또 2011년도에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드리면서 또 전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까지도 품으실 텐데 뭘 어떻게 하느냐.
하는 그러한 내용들에 있어서 바로 키포인트가 되고 있는 것이죠. 과연 나는 나 혼자 뭘 다 할 수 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 나하고 뜻이 맞는, 손 맞는 사람하고 할 수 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더구나 심지어는 세상에서 약하다고 천하다고 여겨지는 그러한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그 사람들이 셋이 똘똘 뭉쳐있을 때, 그럴 때 일어난다 하는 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것이에요. 대표적인 것으로는 잠언에서 몇 겹줄은 끊어지지 않느니라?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실제로 한번 노끈으로 묶어보세요. 하나 끊어보시고 둘 끊어보시고 꼬은 거 세 개 끊어보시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내가 개인으로 혼자 독불장군 마냥 뭐 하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하고 뜻이 맞는 누구만 해주면 내가 할 수 있다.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심지어는 생긴 것도 다르고 여지껏 성장 배경도 다르고 심지어는 두레교회에 어떻게 와 있는지도 모르는 그러한 사람일지라도, 심지어는 그렇게 다를지라도 오직 주 예수를 믿고 주 예수께 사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한 가지만 통일된다면요, 그 다른 사람들, 나하고 뜻이 안 맞는 사람들이라도 셋이 뭉쳐있을 때, 그때 2011년도 연말에 성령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주장하셨는가 할 수 있는, 간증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경향이 자꾸만 끼리끼리 모이려고 하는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특별히 이번에 피택 받으신 집사님들, 권사님들을 중심으로 하면서 구역장님들을 세우시고, 또 거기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서 살아서 다른 사람들이 이것을 부러워해서 또 와서 또 거기서 또 구역장을 세우고 하면서 이것이 이 삶으로 이렇게 늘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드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결심과 그 다짐을 이 연초부터 하시면 참 좋겠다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 교회 앉아있는 의자 배석도 이 100년 넘게 지어졌습니다. 왜 이렇게 했는지 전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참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 이게 빨리 교회가 부흥해가지고 여기서 나도 주례도 좀 서고 해야 되는데 신랑 입장 그러면 일로 들어오고 신부 입장은 일로 들어오고 뭐 예배당을 이렇게 했나? 아, 그런데 왜 그렇게 하셨는지 천천히 이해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 다 뜻이 있구나. 내가 섣부르게 판단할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셔서 이 100년 전에 우리가 알지도 못하던 이 서양 사람들, 캐나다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여서 예배당을 지어놓고 우리는 좀 돈 좀 써서 렌트를 하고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는구나 하는 그러한 감격을 또 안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자면 우리 주님께서 잘 가르치시고, 우리 주님께서 잘 설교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잘 고쳐주셔서 우리 12사도가 그것을 잘 살아드린 것처럼 우리 두레 가족들께서, 우리는 벌써 하나님께서 최소한 지금 여기서 매주일 출석하시는 분들이 70분 되십니다. 이분들이 아, 내가 이렇게 해서 팀을 짜야 되겠구나. 나 혼자 할 게 아니고 나하고 뜻 맞는 사람 그것만 할 게 아니고 나하고 뜻 맞는 사람 셋하고 하지. 그러면 꼭 깨지게 돼 있어요. 10년의 경험입니다. 차라리 어렵지만은 안 맞는 사람이라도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라고 하면서 셋이서 똘똘 뭉쳐서 열심히 기도하면은 인간관계가 풀어지고 성령님께서 거기서 능력을 부어주시고 저 사람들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거기서 부흥이 일어나고 거기서 회개가 터지고 거기서 복음이 전파되고 거기서 병이 낫고 우리 인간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모든 두레 가족들께서 이 점을 명심하셔서 2011년도 튼튼한 팀워크로 승리하시는 한 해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